안녕하세요, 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 피곤합니다.
네, 우리 요즘에 날씨가 뜨거워가지고 하우스 앞에다가 천막은 아니고 비닐이 쳐놨는데.
아, 잘 해놨네 이제 우리.
세트장이구만 우리.
아, 여름에 떼약볕 없어도 되겠다.
그지?
아, 한동안.
세트장이요.
자, 오늘은요 또 저기 우리의 천사님 부산에 계신 가을이님께서 그 떡 부산 어묵 저 만두인데 잡채 만두 유부 잡채.
이야. 줘봐. 이거 잡채요?
아, 나
유부당면 이 그거 잡채 그거 이게 부산에 이게 좀 이게
안 먹어봤어.
유명하대요?
유명하대.
아이가
그래서 그거를 한번 떡볶이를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안 주고?
달걀은 내 거.
그죠?
갖고 한번 해볼 건데, 자, 천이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나도 지가 <laughs> 육수 먼저 넣어야지.
<laughs> <laughs> 넘서 맞추면 되지 뭐. 우리 언제부터 뭐 자리까니.
나 흰 옷 입고 왔다. <laughs> 두 개씩 집어. 씨.
나도 희어놓으셔.
불이 아니 바람이 저기 서니까 완전 일로 한증막이야 여기.
<laughs> 가운데 있으면 원래 요리사는 그런 것이요.
그게 아니고 진짜야, 진짜 아니고 바람이 저기서 와가지고.
아,
<laughs> 옷 빨면 돼.
다 넣어버려.
집에 세탁기 있지?
예.
어메!
뜨거라 씨. 여기서 너 어머니를 찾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요?
야, 국수 먹는다 갖고 이거 입고 왔는데. 아따, 냄새 좋네.
그지?
냄새
떡볶이 냄새 나지?
그래?
난다니까?
비주얼도 좋고.
냄새 좋아.
아, 이럴 때는 불편하네. 냄새 못 맡으니까. <laughs>
그건 포기했잖아, 옛날부터.
이건 완전히 가래떡이라 하나에 1,500씩 파네. <laughs>
확실히 소두방이 큰 게 이게 좋구만. 옛날에는 막 넘치고 막 이랬을 건데.
작았으면 막 흘렸을 거야.
나는 딱 좋은데 너 한번 봐라.
이건 싱거우면 안 돼.
딱 좋지?
응.
딱 좋아.
자, 이제 끄자 그럼.
자, 먹기 전에 이게 이 재료를 보내주신 부산 가을님께 인사.
왜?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가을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확실히 어묵은 부산이야. 부산 어묵.
그지?
맛이 틀리네.
이거 뭐 가래떡은 뭐.
가래떡볶이. 소스하고 같이.
아, 야, 간 잘 뱄어.
진짜?
진짜 잘 뱄어.
나는 간 안 봤잖아 지금. 소스 안 묻혀도 맞다고? 소스 이렇게 묻혀.
여기 있잖아. 아, 떡이 맛나다, 야. 떡이 그냥 찐득찐득하네.
맛없어 보인다고. 진짜 쫀득쫀득.
참 괜찮지? 아, 확실히 우리가 요리가 늘었어. 아, 그냥 물 대충 부수고 그냥 어? 고추장 대충 풀고 해도 그냥 나와버리고만. 아, 이거가 유부 잡채. 나 이거 처음 먹어본다. 너 이거 먹어봤냐?
안 먹어봤다니까.
안 먹어봤지? 이게 유부 잡채라는 겁니다. 한번 먹어봐야 돼. 당면이 많이 좋구만. 이것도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거 먹어야죠, 원래.
그지?
맛있네.
만두도 여기 잡채 들어있다고?
이것도 잡채 들었어. 이거 먹어봐봐. 잡채 들어있어. 이거 찍어 먹어야겠구만.
소스 찍어 먹어야 돼.
예. 아따, 이거 누가 있냐? 소스가 참 맛나네.
걸죽이야?
깨타자.
아, 아니야, 천이가 있어. 이거 찍어 먹어야지. 그래. 천이의 손맛이야.
아, 만두속이 틀리니까 맛이 틀리네.
잡채 만들었으면 또 별미네. 아, 딱, 세트장 마음에 든다. 바람도 솔솔 들어오고. 어?
잘 만들었어.
내가 뚝딱뚝딱 있어. 그냥.
기술자라니까. 깨타자.
내가 아쉬우면 하고 내가 안 아쉬우면 안 하잖여.
이건 아쉬운 게 한 거야?
내가 아쉽잖아. 야, 너 시골집도 지금 마당 화분 만들었다면서. 이제 거기다가 상추랑 심어?
다 심었어.
벌써 심었어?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나 이것도 안 심어도 되겠다. 너 줄 거야. 네가 알아서 이제 심어서 먹을 거구만.
이제 거기 막 상추 넘쳐나면 뜯어오겠지. <laughs> 단피가.
그렇지, 뜯어와 집에서 먹겠지.
이제 네가 뜯어갖고 내가 먹어야겠다. 뭐뭐 심었어?
후추, 참외, 수박, 방울토마토.
응. 응.
또 하나 많은 거 많은데?
왜는? 왜 안 심었어?
파프리카.
파프리카.
아따, 양. 걸지네. 파프리카. 또 상추는?
상추는 안 심는 것 같다.
<laughs> 나 상추 이제 끝날 때 내가 니거 심어야 해요. 우리 저 먹방 찍을 때 그 고기 국 싸 먹으려면은 있어야 한디.
또 신고해야지 뭐. 또 뿌려야지 뭐 시작.
오늘 가서 뿌려. 응?
응.
아유, 맛있다 이거 국물이. 아, 근데 잘했다 이거. 어묵을 먹어야 돼. 확실히 가을이니 보내준 어묵이 겁내 두꺼워. 어.
알아주잖아, 부산은. 한번 부산 가을님 만나러 한번 가자.
또 가?
안 갔어, 부산은.
니네 저번에 제주도부터 갈 것이 아니라 대구부터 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
응?
대구?
그래.
제주도는 그 오이하우스 농장 사장님 때문에 간 거잖아.
응.
뭐 힐링 좀 많이 하고 왔어?
그지?
나 영양교육 시키고 왔어, 거기 가서.
그래요?
응. <laughs> 얘 진짜 농사 짓게 생겼어.
근데 그 사장님처럼 나 못하겠더라. 너무 설비적이야.
프로지.
<laughs> 응.
응. 설비 전문이셔.
체계적으로 온다는 얘기야?
응. 우리는 그냥 농사꾼이잖아.
응.
거기 그 사장님은 농사도 잘 짓지만 설비가 또 전문이시가지고, 그러니까는 그 농사 짓다 보면 기계가 있잖아, 기계.
응.
그 기계를 사장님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놔갖고 우리가 봤을 때는 복잡해서 몰라.
응. 머리 아파.
어.
최첨단이야?
응. 최첨단은 아닌데 직접 만드는 거야.
응. 그때그때 불편하면 바꿔버려, 구조를.
응. 아,
이거 한번 먹어야지.
응. 찍어 먹어.
안 먹어봤어, 아직도?
찍어 먹어.
딱딱하게 부드럽네.
응.
촉촉하네.
우리 유부잡채 처음 먹어봐서. 원래 유부라이가는 주먹밥 같은 거 밥 넣어갖고, 그런 것만 먹잖아요.
처음이지. 유부초밥. 유부초밥은 많이 먹지.
우리 집은 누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안 봐도 알아.
개가 짖은 게?
우리 여기서 먹고 있어도. <laughs>
원래 시골집 개 키우면 다 그러냐.
응.
야, 이제 우리 고추 언제 났다 그러냐, 이제.
한 달은 있어야 되는데.
7월달 따게 생겼어.
아니야.
그래? 좀 빨라?
그럼 6월달에.
난 6월 22경?
그 정도 돼야 그래. 아, 올해 양 고추가 많이 아파가지고 양, 뭐, 병들 좀 버리고 다시 심고 다시 심고 해갖고. 현이가 알아. 그걸 지켜봐갖고.
난 처음 봤어. 고추를 반절을 다시 심는 거. <laughs>
고추머리 그럼 어디서 또 잘 구했네?
사왔지.
샀어.
계란을 먹어야지 또. 나 계란 그거 먹었냐 계란?
나 하나 먹었어.
나 하나 먹었어.
그새 먹었어?
응.
아따 먹어보라고도 말도 좀 해주고 그러지.
나 앞에 있는데 뭐. <laughs>
확실히 소스 찍어 먹어야 맛있구만.
다 찍어 먹어야 돼.
근데 다 말라붙어 이제.
떡이 크니까 몇 개 먹으니까 배부르지. <laughs>
<laughs> 배가 뿌떡 올라온다 야. 아, 어묵이 매운 게 있고 여러 종류가 있어가지고.
그래?
매운 거는 봐, 이거 이런 거 매운 거야 이거.
못 느끼겠어 소스 때문에.
아, 안에 뭐가 있는 것이.
청양고추.
그래요? 내가 그럼 좀 매운 거 같다.
이런 거는 매콤해 이런 거.
좀 맵네.
자, 오늘도 부산에 계신 가을님께서 이렇게 또 저희를 생각해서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또 이걸로 또 맛있게 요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아, 우리가 하면서도 생각하는 거지만은 느끼는 거지만은 음식 솜씨가 자주 늡니다. 잘 늡니다. 이제 말도 이제 조금 버벅거리네 이제.
실패율이 없잖아, 거의 이제.
일취월장이라고 해요.
우리 맛없으면 안 먹잖아. 응. 아, 저거 생김새는 농민인데 이분 다 청와대입니다. 예. 자, 오늘 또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떡볶이 이렇게 해서 먹어봤습니다. 우리 또 다음에 여러분 곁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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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먹었은 게 고추 줄치러 가야 돼. 배꺼 치야 될 거 아니야. 이제 고추 줄치한다고.
안 쳤어 지금까지. 아, 쳤는데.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또 넘어가. 또 치아요.
그래?
그래요.
치야지 그럼. <laughs>